나이스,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음, 한번 해 볼게요. 기록 보관소 여기에서 좀 이때까지 가야 되는데, 잡을 애들은 잡고 얘는 어쩔 수 없이 잡아야 되니 응 음, 그냥 길 따라 해가지고 나오라는 소리잖아요 저 얘기. 이런 건 그냥 열어주면 되고. 오. 이런 거를 먹고, 자, 여기서 살아나갈 자신이 없으면 그냥 그대로 나가는 겁니다. 왔던 길로 이렇게 됐네, 네게 <laughs> 됐네요. 오, 꿀팁이네, 꿀팁! 음, 다 제게 됐어요 좋다 좋다 이런 방법이 <laughs> 아 진짜 한국사람들 못 이겨 게임으로는 한국사람들 절대 못 이깁니다 잔머리가 와 일단 문만, 막혀 있는 문만 다 여는 거야. 이런 문만 다 열고. 이건 근데 너무 멀다. 여기 는 그죠？이건 둘중 에서 하나 선택 을 해야 되겠 네. 마지막 문 까지 열 어야 돼요. 마지막 문 까지. 뭐야 뭐야? 바닥에 지뢰가 있나? 구 여기까지 열어놓고 여기 뭐가 있나? 자 레벨이 이만큼밖에 없죠. 용보 레벨이 이만큼이니까 저밑에서부터 오면은 못 먹을 것 같은데. 음, 저 밑에 건 너무 멀어. 일단 요거 큰거부터 한번 건드려봅시다 얼마나 줄어드는지 이거 먹으면 끝이네? 그러면 이걸 먹고 이런거 올리겠죠? 달리는거야 이거 열고 끌고 가는거죠. 이런식으로 요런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터치를 하는거죠 이제 가면서 아이템을 먹어라 이런 말씀이신거죠 마지막까지 그좌물쇠식으로 여는거 있잖아요. 시간걸리는 문들 그런것들을 싹다열어놓니다 맵의 모든 부위에 자물쇠를 싹다 열어놓고, 이제 어느 정도에서 뛰어야 다 먹을 수 있을지, 그걸 어느 정도 이제 가늠해가지고 뛰는 거예요. 그러면은 최대한 많은 그 보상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